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수근입니다. 네, 오늘은 그 외국인들이 바라보는 도쿄올림픽과 욱일기 그리고 독일의 나치 문양 하켄크로이츠 과연 어떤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지금 학교 대학 수업을 마치고 막 돌아왔거든요. 뭐 제 수업은 참고로 20여 개 국가, 그러니까 현재 국적 및 출신지까지 합치면은 20여 개 국가에서 온 50여 명의 외국 학생들이 더 많은 그런 수업인데요. 여기서 그 내년 도쿄올림픽의 욱일기를 일본 정부가 반입을 허가하고 사용을 허가했다라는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봤습니다. 먼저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확실히 해야 할 것은요. 욱일기라고 우리는 불러서는 안 됩니다. 욱일기, 여기 교쿠지츠키라고 하는데요. 아침 햇살 해하고 날일자, 라이징 선, 떠오르는 아침 해와 같다라는, 일본 사람들이 자기들을 미화하고 찬양하기 위해서 떠오르는 해와 같다라는 교쿠츠키, 욱일기라고 한 것인데요. 뭐 사람들 따라서는 욱일 승천기라고도 하지만 뭐 어쨌든 이제 일반적으로 교쿠츠키라고도 하는데, 우리가 왜 일본인들의 미화하는 것을 도와줄 필요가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욱일 전범기죠. 이 욱일기의 깃발 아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무고하게 희생당했습니까? 우리는 앞으로 욱일기라고 하면 안 되고 반드시 전범기라고 해야 됩니다. 욱일 전범기. 다시 수업으로 돌아와서요. 우리 학생들에게 욱일 전범기의 정체 같은 것을 전혀 알려주지 않고 올림픽 반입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물어봤더니, 아니 뭐가 문제입니까? 아니 교수님, 도쿄올림픽의 도쿄 일장기, 일본 국기를 사용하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라는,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뭘 물어보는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표정이 역력했죠. 그 친구들은 이 욱일 전범기가 일장기, 지금 일본의 국기하고 뭐가 다른지 그것조차도 이제 구분을 못하는 서구에서 온 친구들이 훨씬 더 많으니까 뭐 그럴 수 있겠죠. 아시아에 대해서 그렇게 교육을 많이 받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도대체 모르겠다라는 표정인 겁니다. 그 중에서 몇몇 서구에서 온 친구들은 대강 안다는 듯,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그 생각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더군요. 여기에 제 수업에도 이제 한국 학생도 중국 학생도 있으니까 이 친구들 중에서 설명을 해주려고 하는 것을 제가 제지를 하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은 독일의 하켄크로이츠, 이것은 독일 나치 문양인 것이죠. 하켄크로이츠라고 하는데, 이 독일의 하켄크로이츠를 올림픽에 반입돼서 사용하게끔 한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했더니 정색을 하고요. 교수님, 그거 정말 말도 안 되는 생각입니다. 혹시 교수님 하켄크로이츠가 뭔지 어떤 역할을 했는지 잘 모르시는 거 아닙니까? 라는 <laughs> 식으로 정말 뭐 눈을 동그랗게 뜨고 이렇게 물어보는 그런 친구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욱일 전범기에 대해서 간단히 그 친구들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다음과 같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도 머릿속 정리하시라고 제가 설명한 것을 들어보면요.
욱일 전범기는 해가 떠오른다라는 것으로서 이것은 일본에서 침략 전쟁 이전에도 행운과 축복의 상징으로 널리 사용되었었다. 지금도 일본에서 어떤 제품의 디자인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광고에서도 이렇게 많이 사용이 되는데, 근데 본래의 의미는 괜찮았지만 우리가 문제시 삼아야 되는 것은 이 욱일 전범기가 1870년에 일본 제국의 육군기로 채택이 되었고 1889년에는 일본 해군의 군함기로 채택이 되었다. 그러다가 태평양 전쟁 당시에는 아시아를 침략해 나갈 때 이 육해군기를 펄럭이면서 나가가지고 그렇게 많은 살육을 했다. 결국 욱일 전범기는 단순한 욱일기가 아니라 내가 말하는 전범기로서 군국주의와 제국주의 상징인 것이다. 그러다가 1945년에 일본이 패전한 다음에 일본 육해군이 해체되었고 욱일기 사용이 중단되었지만 1954년에 일본이 육상자위대에서 자위대기로 했고 해상자위대에서 자위함기로 다시 사용하기 시작한 것이다. 그런데 독일에서는 나치 상징 문양인 하켄크로이츠는 이 갈고리 십자가 모양은 어떤 식으로든지 사용을 못하게 하고 있는데 반해서 일본은 그렇지 않다. 독일은 정말 국가적으로 법적으로 사용을 못하게 하고 있는데 일본 같은 건 이렇게 반성을 하지 않고 드물드물드물 꼼수를 쓰면서 일본 국민들 하여금 사용을 하고 있다. 자, 여러분들 욱일 전범기가 이런 배경을 갖고 있다. 말하자면은 욱일 전범기라는 것은 피, 전쟁, 무력의 상징인데 올림픽 같은 경우는 인류의 평화와 화합의 상징이지 않은가. 이 대치되는 것, 이 평화와 상징인 올림픽을 욱일 전범기 피로서 훼손시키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얘기를 들려준 다음에 질문을 했더니 그때부터 돌아오는 내용이요, 정말 진지하고 황당해하면서 눈을 동그랗게 뜨면서 저에게 역질문을 많이 했습니다. 역질문 사회. 아니 왜 그런 욱일 전범기를 쓰려고 합니까? 아니 우리들은 사실 아시아 역사 같은 걸 잘 몰라서 일본이 침략했다는 걸 알지만 사실 일장기 지금 일본 국기하고 욱일 전범기도 구분이 안 되는 상태인데 듣고 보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아니 교수님, 일본 정부가 정말 그것을 사용하게 허락했나요? 교수님 혹시 잘못하신 거 아닌가요? 사람들이 이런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서요, 어떤 친구는 사실 저는 한일 양국 간의 국가 간의 자존심 싸움에서 나온 것이 아닌가 하고 있었는데 듣고 보니까 정말 교수님 설명이 맞다면 이 녀석아 맞아. 내가 <laughs> 틀린 말 하겠는가?
정말 일본이 뭔가 대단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든다라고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친구 같은 경우는 일본 정부가 정말로 그렇게 한다면은 라이징 선, 떠오르는 태양, 일본은 떠오르는 태양이 아니라 falling sun, F-A-L-L-I-N-G, 떨어지는 태양으로 만드는 격인 것이다. 라이징 선이 아니다, 폴링 선을 만드는 격이다 라고 얘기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니 어떤 친구들은 왜 일본인들은 가만히 있습니까? 그런 일본 정부가 그렇게 말도 안 되는 못된 발상, 우익주의 정부가 지금 들어섰다는 걸 알지만 그렇게 해나간 것은 일본 정부, 일본 국민들이 그렇게 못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막 항의하듯이 저한테요. <laughs> 그렇게 나오니까 거기 있던 중국인들이 일본 사람들은 이 욱일 전범기가 어떠한 역할을 했고 어떤 형태로 사용됐는지를 잘 모른다. 그런 교육을 받지 않았다. 일본인들은 자신들이 원자폭탄의 피해, 투하의 피해를 받은 피해국인 것이지 그 이전에 자기들이 전쟁을 일으켜서 이 욱일 전범기가 이와 같은 피해 상징이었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일본인들은 그냥 당하고 있는 것이다. 안타깝다라는 식으로 설명을 해주기도 하더라고요. 이와 같은 얘기를 들으면서 어떤 친구는 아니 그러면은 일본의 국기가 따로 있으면서 왜 굳이 욱일 전범기를 쓰려고 합니까? 난 이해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다른 친구는요. 맞아요. 아니 왜 굳이 아팠던 역사를 다시 들춰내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자기들이 이야기하는 일본이 그 과거를 반성하지도 않고 인정하지도 않고 있으면서 과거를 들춰내면 자기들한테 불리할 텐데 왜 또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다고. 그러니까 또 다른 친구가요. 교수님 정말 일본 정부가 무슨 의도로 그렇게 하는지 알려줬으면 좋겠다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냐고. 자기들이 군국주의 목적, 우익 국가로 만드는 그 목적 하나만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얼토당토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정말 답답하다고 저도 이제 제 의견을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면서 한 친구는 하켄크로이츠를 올림픽 경기장에 반입하고 그렇게 쓰게 한다는 것은 전범국가 독일조차도 그렇게 생각하지 못할 것이고, 그 다음에 독일 정부가 그렇게 생각하면 독일 국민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고, 독일 국민들이 모두 이상하게 헷가닥해 그렇게 한다면은 주변 국가들이 독일을 가만히 놔두지 않을 것이다. 이것을 어떻게 가만히 놔둘 수가 있겠는가? 라는 식으로 미간을 확 찡그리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국제사회에서 온 젊은, 전 세계에서 온 젊은 친구들의 이런 반응을 보면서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이 친구들이 하는 말을 빌려서 저 결론을 대신 말씀드리면요. 저는 이 친구들 생각에 동의하니까요. 국제사회에 널리 알려나가야 됩니다, 교수님. 대부분 우리들은 아시아의 역사를 잘 모릅니다. 그런데 이번에 알게 되니까, 이 짧은 시간에 알게 되니까 너무 황당합니다. 정말 너무 기가 막힙니다. 국제사회에 널리 알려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교수님. 그리고 또 다른 친구는 이런 배경, 즉 침략과 무력의 상징인 깃발을 평화와 화합의 상징인 올림픽에 절대 반입시키게 해서는 안 된다. 그 생각 자체에 나는 지금 큰 쇼크를 받았다. 난 아직도 믿어지지 않는다. 라고 하면서 세계 곳곳에 정말 알려나가야 됩니다. 이거는 단지 아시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일 간의 문제가 아니라 그 친구들은요, 단지 아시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교수님. 이라고 나한테 아주 정색을 하면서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다른 친구는요, 이번에 이것을 그대로 사용하는 것을 좌시하고 허용하게 되면은 나쁜 사람들은 점점 더 크고 더 나쁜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해나가는 그런 속성이 있다. 국제사회는 이번에 반드시 막아야 된다. 라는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런 친구들의 이런 얘기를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명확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이것은 비단 한일 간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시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만의 문제도 아닙니다. 올림픽 화합과 평화의 상징, 피와는 관계없는, 충돌과는 관계없는 그런 올림픽 정신을 훼손시키려고 하는 현재 우리 역사뿐만, 우리 인류뿐만 아니라 우리의 선현들, 그리고 우리의 후손들에게도 정말 좋지 않은 오점을 남기는 그런 것이거든요. 아베 일파가 저렇게 하는 것 정말 이 정도로 안 좋은 것이고, 일본 사람들이 그걸 자기들이 모른다고 좌시하고 아니면 알면서도 무기력하게 넘어가려고 하는 것, 정말 일본뿐만 아니라 일본 자체를 폴링시키는 것, 그건 뭐 자기들이 그렇게 하는 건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인류 전체에 큰 오점을 남기게 되는 것입니다. 오점을 남기기 전에 그 친구들은 아직 모르니까, 그 일본인들 모르니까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도록 적극 더 나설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일본인들이 큰 실수라는 걸 우리가 도와주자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오지랖이 넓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도록 하잔 말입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적극 제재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요, 제가 청와대에다가도 제 아들과 함께 국민청원을 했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 페이지에 욱일 전범기, 욱일기를 도쿄올림픽에 반입 및 사용하지 않도록 하는 국민청원을 올렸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제 이 영상의 그 고정 댓글, 맨 첫 번째 댓글 저 고정 댓글로 그 국민청원을 달아둘 테니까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동참 및 주위 사람들한테 널리 알려주시길 바라고, 제 이 우수근의 한중일 TV 커뮤니티에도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적극적인 동참을 원하고 글로벌 각지에 나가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도 적극적인 동참을 원해가지고 우리 정부가 국제사회에 나가서 유엔을 토대로 한 다양한 무대에서 이것은 한일 간의 문제가 아니다. 우리 올림픽 정신을 훼손시키지 않기 위해서라면은 우리 모두가 일본 전범기가 올림픽 경기장에 갖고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야 된다. 독일의 하켄크로이츠는 갖고 들어온다는 것을 생각도 못하면서 왜 욱일 전범기는 그렇게 하도록 내버려 두는가 라는 식으로 우리 정부도 우리 국민도 적극적으로 단결해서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막아냅시다. 네.